고난과 역경을 딛고 우뚝 일어선 세계적인 명사 54분 중 오늘 여섯 번째로 이 한여름 뜨거운 이 계절 시원하게 해줄 멋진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감성에너지개발원 원장 여순모입니다. 지금까지 스티븐 호킹, 헬렌 켈러, 베이브 루스, 채플린, 링컨까지 다섯 분을 소개해드리고 오늘은 포기를 모르는 인생 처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연구하고 좋은 메시지 전해드리겠습니다. 포기를 모르는 인생, 수식어가 좋죠. 앞에 딱 따르는 뭐라고 그럴까? 슬로건이라고 그럴까요? 자, 이 처칠은 1874년에서 1965년까지 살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국 수상을 지냈다고 하니까 대단한 분이라는 게 벌써 느껴지잖아요. 여기에서 인상에서, 표정에서, 체격에서 뭔가 우람한 데서 뭔가 믿음직한 게 푹 우리에게 전해지지요. 간단한 약력을 한번 살펴보면요. 세계적인 전쟁이었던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 우리가 그렇게 논하잖아요. 그 두 번의 전쟁을 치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장관을 31년, 총리를 9년, 여기에다 노벨 문학상까지 받았으니까 대단한 분이죠. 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그 자국에서는 그 나라에서 위인들 쫙 서열을 이렇게 정해놓고 인기투표를 했다고 한다면 가장 1위로 우뚝 설 수 있는 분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분의 어린 시절과 장년 시절 그리고 정치 수상으로서의 활동, 이런 전반적인 면에서 간단하게 요소요소 몇 가지만 한번 우리가 더듬어 봅니다. 자, 팔삭둥이로 태어났죠. 우리가 10달 동안 어머니 뱃속에 있다 나오는 게 대체로의 우리 인생의 출발이죠. 그런데 8달 만에 아기를 낳았다 해서 팔삭둥이죠.
뭔가 좀 부족한 점이 많았겠죠. 거기에다가 말더듬이까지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말더듬는 그 상황에 있었을 때는 놀림도 많이 받았을 것이고 뭔가 표현을 빨리 못해서 신경질도 많이 났을 거고, 그러면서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뭔가 뭐가 나거나 어렵게 됐을 텐데 상상이 갑니다. 거기에다가 학습이 좀 떨어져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또 학교에서 꼴찌를 하는 것이 예사였고. 자, 이런 사람이 영국 수상이라고 하는 이 말이 지금 나온다는 것 대단하죠. 뭔가 우리에게 가르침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때로는 이 큰 체격에다가 우람한 체격이죠. 쾌활한 성격 때문에 건방지다고 또는 교만하다고 오해를 받은 적도 많다고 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초등학교인데 하교가 되어 있네요. 초등학교 학적부에는 이 아이가 희망이 없는 아이로 이렇게 참으로 부모님들이 마음이 아팠겠어요. 아이에게 희망이 없는 아이라고 한다면 그보다 더 큰 상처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저도 어린 시절 통지표를 다 모아놓고 있어요. 뭐 공부를 좀 잘했나 못했나 이런 것은 제가 비밀입니다. <laughs> 거기에 학교에서 선생님이 적어 보내는 말이 있잖아요. 희망이 없는 아이라는 이런 것처럼 뭐 온순하고 착하다 이런 말을 좀 자주 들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처칠과 비교해서 될 것은 아니지만 어려움과 부딪히고 그 힘든 속에서 강인한 의지가 생겨나게 되고 또 막다른 골목에서 창의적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오히려 더 넓은 세계의 주인공으로 갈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온순하고 착하다는 말을 현대사회에서 좀 이렇게 빗대보면 좀 어리석고 부족하다 이렇게도 표현이 되더라고요. 자, 이런 희망 없는 아이로, 그리고 중학교 때는 영어에서 낙제를 해가지고 3년이나 유급을 받았다고 하니까 제때 학년을 올라가지는 못했다. 우리가 훤하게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그런 어려움. 자, 그리고 이제 훌쩍 뛰어넘어서 대학을 가야 되는데 부득이하게 육군사관학교를 갔다. 이때 부득이라는 말 자체를 한 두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요. 제 생각입니다. 당시에 대학을 가고 싶어도 대학에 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육군사관학교를 갔다 이런 말이 될 수가 있겠고, 과거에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 기준에서 때 육군사관학교 하게 되면은 우리 어린 시절에 영화를 봐서 많이 좀 호감이 갔는데 씩씩하고 아주 능력 있고 지휘관으로서 훌륭한 사람 이런 것이 뭔가 육군사관학교에 집약이 되고 그랬어요.
그럴 때 가고 싶은 대학이었는데 여기서는 부득이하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 여기에다가 두 차례나 낙방을 했다고 하니까 아, 여기까지도 들어가기 어려운 상황이었구나. 자, 여기다가 정치적인 입문을 시도했을 때 첫 선거에서 낙선을 한다. 그리고 기자 생활로 돌아가서 또다시 선출직에 당선, 도전해서 당선이 되었구나. 이 짧은 대목을 볼 때 앞서서 링컨이 27차례나 패배의식, 어렵고 힘든 낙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하면서 더 자신을 강하게 만들어서 크게 성공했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도 하고 그 좋은 글들을 소개하기도 했는데요. 여기서도 그걸 좀 느낄 수 있네요. 제가 감히 여기다 빗대겠습니까만 저도 기초의회에 첫째 처음 나가서 낙선, 또 두 번째는 그냥 바로 강역에 나가서 낙선, 두 번 낙선을 하고 또 기자 생활도 좀 했었어요. 정치적으로 다시 도전을 하지 않았습니다. 능력이 부족하니까 그렇겠죠. 자, 여기다가 다시 도전하는 정신, 다시 도전해서 당선됐는데 저는 이때 대중 강연가로 대학에서 교수로 활동하는 것이 좋겠다 해서 분위기를 바꾸어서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또 대중 강연가로서 관공서, 기업체 등등을 다니면서 대강연으로 만족은 아니라 하더라도 제 진로를 바꿨죠. 지금까지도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다는 것은 바로 그런 차원이 아닌가. 이분의 말씀, 아니 그 경력을 보니까 저와 생활이 좀 유사한데 이분은 수상이 되었고 저는 대학에 강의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laughs> 제가 웃음거리가 아닌데. <laughs> 자, 노벨문학상 수상자. 정치적으로만 유명한 사람, 전쟁을 잘 이끌어서 승리한 사람, 이런 사람만 생각했더니 노벨문학상까지 받으셨구나. 세계대전의 영웅이 되었고요. 위대한 정치인이라고 하는 이름이 멋진 수식어가 붙었으니까 존경합니다. 자, 여기다가 값진 말씀을 남겨놨어요. 피와 흙과 눈물과 땀 외에는 아무것도 내가 국민들에게 줄 것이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기서 벌써 뭐가 나타납니까? 야, 청렴 결백이 나타나고 그리고 사적인 이익을 배제하고 공적인 이익에만 올인했다 느껴지잖아요. 사리사욕은 멀리하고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 거기에는 바로 목숨 바친 피의, 그리고 땅을 일군 흙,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이겨낸 눈물과 땀, 이것은 나의 재산이다. 그래서 바로 여러분들께 드릴 것은 이것밖에 없다. 여기서 피하니까 생각이 나는데요. 아주 큰 전투에서 병사들을 몇만을 잃었잖아요. 그때 완전히 시리에 빠져가지고, 아마 정확한 계급은 모르지만 뒤에 그 작전에 실패함으로 해서 중령으로 강등돼 가지고 생활을 한 그런 일도 있었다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 메시지가 가슴에 와닿잖아요. 여기에다가 처칠의 명언을, 메시지를 몇 가지 더 보태보면요. 제가 이 영어를 잘 알지를 못해요. 그냥 뭐 콩글리시, 스펠링 자체를 기준해 가지고 그냥 제 방식으로 뭐 읽어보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리듬을 생각해서 그냥 바로 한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Success is the ability to go from one failure to another with no loss of enthusiasm. 무슨 말일까? 성공이란 success is the ability, 능력이죠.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할수록 그 힘이 생겨나는 능력이 있다. 즉 실패를 거듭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laughs> 성공이라는 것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능력이다. 실패 한 번 했다고 해서 그냥 끝쳐버리면 그 능력이 아니죠. 그 실패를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 그 도전력이 바로 능력이다. 이런 거예요. Courage is what it takes to stand up and speak. 이게 바로 용기란 일어서서 말할 때뿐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courage is also what it takes to sit down and listen. 앉아서 들을 때도 그 용기가 필요하다. 일어서서 그냥 손 들고 일어서서 발표하는 것만 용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앉아서 듣는 것도 용기다. 이 말은 제가 잘 안 들어본 말인데 역시 처칠다운 말입니다. Kites rise heights against the wind Not with it. 바람이, 이 순풍이, 즉 연은, kite. 연은 순풍이 아니라 바람 쑥 부는 대로 되는 역풍, 반대 방향에서 불어올 때 그게 맞부딪히면서 연이 그냥 샥 솟아오르죠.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이런 말. 이런 말들은 자기 생활 철학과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의 이력을 보니까 역시 이 편안하게 부모님의 어떤 그 양육과 학교 선생님의 가르침에만 따라서 순수하게 성장하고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역경, 어렵고 부딪혀서 힘들어서 포기할 상황까지 가는 그런 것들을 되풀이하고 되풀이하고 했을 때 성공을 이루게 된다. 즉 역풍에 가장 높이 난다. 이런 말이 되겠네요. 자, 여기다가 좀 더 보태봅니다. 전쟁터에 갔을 때 나는 국기를 내리고 항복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이게 뭐 고집스러운 것인지 모르지만은 장군으로서, 장교로서는 당당히 나라를 지켜야 되겠다는 거예요. 이 해군 장교로서 바다에서 싸울 때, 즉 대양에서도 싸우고 해안에서도 싸운다. 그러니까 물불을 가리지 않고 어떤 조건을 가리지 않고 바다를 지키겠다, 나라를 지키겠다, 이런 말이 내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결코 항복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건 군인 정신이 나타나는 것 같고요. 자, 처칠 유머 한 두 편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서양 정치인들은 아주 유머가 뛰어나더라고요. 그 유머를 할 줄 모르면 정치를 하지 마라, 뭐 이런 말까지 있더라고요. 링컨도 아주 유머가 뛰어났고, 뭐 근대 사회에서도 레이건 대통령도 유머가 아주 뛰어났고, 많은 그 정치인들의 그 세상 세계를 보면은 유머가 아주 중요하게 작용도 하고 그 유머의 파워도 대단했습니다. 자, 원래 이 담배를 좀 물고 다니던 그런 시대잖아요. 지금 뭐 사진에 담배 물고 있는 걸 요즘은 모자이크 처리라고 하는데 제가 그걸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자, 어느 날 처칠이 대중연설을 할 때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많은 청중이 모여서 환호를 합니다. 확 하고 막 열광을 합니다. 그 장면을 본 한 여류 정치학자가 처칠에게 물어봅니다. 아, 총리님, 청중들이 이렇게 저렇게 많이 모여 정말 기쁘죠? <laughs> 이런 물어보니까 처칠은 말하기를, 기쁘죠. 그러나 내가 교수형을 당한다면 2배 더 많은 청중들이 모여들 겁니다. 이거 가만히 들어보니 재미있는 말이잖아요. 자기를 교수형 당하는 그런 상황에다가 나를 교수형 당하는 모습을 보기 위해서 오는 사람 아니야. 어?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하고 할 사람 등등 모여드는 게 한 2배 이상은 올 것이다. 이런 메시지를 남겼어요. <laughs> 재미있죠? 자, 또 두 번째 유머는요. 의회 출석이 있는 날 자주 지각을 하는 겁니다. 처칠에게 야당 의원들이 막 질책을 합니다. 왜 당신은 맨날 늦게 오고 그러는 거야? 하고. 이때 처칠은 이야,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예쁜 마누라와 살다 보니 늦잠을 잡니다. 다음부터는 의회 전날은 각방을 쓰겠습니다. 어우, 정말 재치가 있네요. <laughs> 그 아주 곤혹스러운 곤혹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이런 여유 있게 탁 말을 남김을 해서 좀 뭔가 서로가 유머 감각으로서 좀 친해질 수 있겠죠. 자, 여기에 지금 밝히지는 않았습니다만은 하나를 더 더한다면요. 참 이런 정치적인 문제에 민감한 유머 같아요. 사실 한동안 그 자기의 어떤 그 정적이라고 그럴까요? 자기 대통령 시절에 이 노동당에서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엄청 큰 일을 자꾸만 주문하거나 하는 이런 상황이 생길 때 화장실에 갔었어요. 그러니까 화장실에 들어가니까 이 소변을 볼 건데 자리가 어중간한데 가까이에 탁 보니까 노동당 당수 애틀리가 탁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자리가 분명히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 사이로 좀 멀리 있는 빈 곳에 가서 소변을 하고 나오니까 <laughs> 이 당수가 하는 말이, 아니 저 자리 옆에 자리가 있었는데 어떻게 그 멀리까지 갔느냐고 물으니까 노동당 당원들은 큰 것만 보면은 전부 국유화 하려고 떼를 쓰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내 것이 국유화되는 건 싫습니다. 이걸 감당 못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그 짧은 그 순간에 있었던 일을 유머로 탁 되받아칠 때 아주 기발하다라고 그럴까요? 그냥 허투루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에 했던 유머는. 그러나 이 처칠이 남긴 유머 중에 하나 아주 뭐라고 그럴까? 맹유머라고 그럴까요? 순간을 재치있게 넘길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오히려 더 전화위복화 시킬 수 있는 유머와 위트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처칠 그걸 잘 활용했네요. 자, 처칠이 영국의 명문대학인 옥스퍼드 대학 졸업식 축사, 유명하지요. 자, 이 졸업식 축사, 너무나 유명해서 인터넷에고 어디고 많이 나옵니다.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그 당시도 식장에서도 담배를 피고, 우리가 옛날에 버스를 타도 버스 안에서도 담배를 피잖아요. <laughs> 그런 시대. 시가를 물고 올라온다는 정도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서 아주 좀 뜸을 들이다가 말문을 연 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Never give up. Never. 그러면서 사람 청중을 보다가 또 말을 멈췄다가 never, never, never. 표현은 제가 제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이 never give up, 절대 포기하지 하지 말라는 말이 한 7번 정도 나왔다라고 해서 이렇게 인터넷에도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3번이든 4번이든 그 축사 전체가 바로 요 말만 했다니까. 참으로 대단한 연설이다. 세계 곳곳의 사람들이 이 말을 교훈으로 삼아서 도전하고 성취하고 함께 나누는 보람을 갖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분을 존경합니다. 처칠을 존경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말씀을 다발다발 엮어 드리려고 애를 쓰는 남자, 파워라이 앵크 여순모였습니다.